린넨 입었는데 내가 계속 아이보리색만 언니들한테 보여줬잖아. 이거 어디 갔지? 어. 아이보리색만 보여줬잖아. 이거 먹색도 진짜 예쁘거든요. 어, 요거 지금 입은 거 요거야 언니. 요 바지 내가 계속 언니들한테 소개했던 바지. 이 바지가 어, 먹색 진짜 예쁘지? 근데 디자인이 진짜 예쁘지 않대 이거? 어, 디자인이 진짜 예쁘고요. 원단이랑 디자인이 언니 진짜 마음에 드실 거야 입어보시면. 근데 핏감이 진짜 예뻐. 음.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핏감이 장난이 아니야. 이렇게 보이죠? 앞에가 포켓이 있고 옆에가 포켓이 있어 언니. 앞에 포켓 있고 옆에 포켓 있고, 이게 또 면 린넨이다 보니까 언니 캐주얼로 입기도 좋고요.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어, 길이감도 좋고 이렇게 괜찮지?